여러분들은 로또를 좋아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매주 로또를 하나씩 사고 있지 않죠. 로또 같은 거 왜 삼? 제 인생 자체가 로... 네, 아무튼 저는요, 운빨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그러면 이제 강태풍 제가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hoverboard 들어가자.
뭐지? 이건 뭐야? 아니, 침대가 왜 또? 이건 뭐야? 아니! <laughs> 뭐야? You got nothing, lol!
야. 오, 씨.
아! 그렇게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네 명이나 있습니다. 바로 태풍, 악두, 해머빌런, 그리고 앵연. 이렇게 네 명의 사람들은 바로 운빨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각자의 운빨을 믿는 운빨 키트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운빨 스쿼드! 운빨로 낚시를 하는 낚시꾼 앵연이,
이 황금을 낚아버리겠어.
적을 잡고서 시체에서 자원을 캐는 마이너,
뭐라고? 석탄이 머리를 캐면 흑요석이 나온다고? Lucky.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자원을 찾는 금속 탐지기 해머빌런,
일 큐는 죽었어.
그리고 매 게임마다 상점에서 할인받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랜덤으로 정해지는 상인 마르코. 아, 참고로 그 원피스의 마르코 아닙니다. 히히. 그럼 얘들아, 우리들의 운빨을 테스트해보러 가보자. 심뽀 찜뽀 우프 우프 심뽀 찜뽀 우프 우프. 들어가자! 들어가자! Let's go party, shake your body. 자, 다 같이 일로 와봐. 중앙에 와봐.
Where are you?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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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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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중앙에 와봐. 중앙에 와봐. 헤빌, 중앙에 와봐. 헤빌 뭐, 헤빌 잠수야? 어? 아니, 헤빌 잠수야!
아.
Later.
헤빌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여기 내 옆에 서봐. 자, 지금부터 심뽀 찜뽀 춤 알려줄게. 심뽀 찜뽀.
Two hours later.
자, 여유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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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여유를 못 느껴.
어, 하늘을.
잠깐만, 나 이번 판에 할인 받을 수 있는 게 활 할인 받을 수 있고, grappling hook 할인 받을 수 있고, 테슬라 할인 받을 수 있어.
아, Grappling hook! 역시 불사조 마르코야.
어, 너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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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속 탐지기?
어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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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엠지.
오, 오엠지.
Green is incoming.
어, 여기 일 큐 유고리.
나니?
내꺼 내꺼 내꺼.
아.
아.
구. 억.
아, 어, 안 돼!
안 돼!
메탈!
잡아, 잡아, 잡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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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다이아몬드 열한 개.
역시,
Nice.
에?
Nice.
역시 불사조 마르코야.
불사조 마르코.
타이푼캉, 이거를 받아! 내 의지를!
아니, 너무 맛있다고. 어, 나 잠깐만. 나, 나 지금 활 한번 사볼게. 얼마나 돌려봤는지 봅시다. 오, 열두 개 refund, 열두 개 refund, 열두 개 할인. 너무 좋아.
Tier two?
아니, 벌써 tier 투라고? 지금 게임 시작한 지 일 분 오십 초 만에? 운빨을 믿으라고. 쑥, 쑥.
수.
안 돼, 타이푼캉.
아, 아니, nice.
Tier three, tier three.
어, tier three?
지금 뭐야, 게임 시작한 지 이 분 만에 tier 쓰리라고?
운빨 squad 만세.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감히. 히히
오마에 내 자원이 되어라!
히히히히
오니니나르.
히히히히 잡아버리기. 어, 여기 여기 자원 자원 시체 있다. 히, 히, 거의 거의 잡아버리기. 히, 잡아버리기.
알려주세요, 피가 없어요.
어, 내가 저, 내가, 내가 지켜줄게. 잡아버리기. 야, 너가 마무리해, 너가 마무리해, 너가 마무리해. 다 양념 쳤어, 양념 쳤어, 양념 쳤다고.
와!
Incoming, incoming, incoming! Help me, help me, metal!
아워 뱃, 아워 뱃. 아워 뱃, 아워 뱃.
호이자, 호이자.
My emerald, die!
낚시꾼은 죽어도 돼, my bed.
What?
어? 바로 떨어뜨리기.
Hey, Metal Master, give me diamond. <gasps> 상자에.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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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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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컷.
<gasps>
나 벌써 열한 kill.
뭐지?
열한 kill이 아니지. 십일 kill.
Five minutes later.
기지 보-, 돌아갈게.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고.
아, 얼른 갈게, 얼른 갈게. 어.
뒤에, 뒤에 한 명, 한 명, 뒤에 한 명, 대월이.
적팀도 기다리고 있어. 오.
오, 오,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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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가라, 소닉! 가라, 소닉!
소닉!
몸통 박치기!
소닉, 내가 도와주러 왔어.
해지호그.
컷.
아, 이...
아우.
한 명 더, 한 명 더!
뒤에 한 명 더 와?
복사부터, 복사부터.
복사부터, 복사부터, 복사부터.
오케이, 복사, 복사, 복사.
복사부터.
뺐어요, 뺐어요, 뺐어요.
하나, 둘, 셋. Wow. 나, 나 grappling hook 한번 사볼게. 하나, 둘, 셋. 몇 개 돌려봤나? 에메랄드가 한 개 돌려받았네. 아, 세 개 돌려받았는데? 아니다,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돌려받았다. 한 개. Nice.
아, 한번 심뽀찌뽀 댄스를 한번 타야겠는데?
Bounce, bounce, bounce. 같이 옆, 옆에서 심퍼치 좀 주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야.
어딨어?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타이푼캉 조심해!
아유.
어, 이걸 한번 캐면?
이거, 이거, 이거 먹고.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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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비처럼 오는군.
다 잡아, 다 잡는 거야, 다 잡는 거야.
오케이, 시체 많아, 시체 많아.
오케이. 시체 많아. 나 옆에서 심보 좀 줄게. 심보 찜뽀 우프 우프.
오케이, 오케이.
심보 찜뽀 우프 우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좋은 거 많이 떴어?
와, 다이아만 떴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아, 석탄이 머리가 떴는데?
흑요석이 나온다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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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잡아, 이 친구 잡아. 너의 자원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아, Void is open. 형님, 한번 void 가가지고 void 벌레를 잡고 얼마나 나온지 한번 확인해보죠.
Void 일 큐를 잡고?
뭐이?
오케이, 알겠어. 야, 자원, 자원, 자원 많이 쌓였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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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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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일 큐 머리가 떠버렸는데?
헤이 다이아몬드, 헤이 다이아몬드.
어, 잠깐만. 나 에메칼이 할인받거든? 에메칼 한번 사볼게.
어!
어.
나니?
자, 과연 몇 개 할인받나? 여섯 개! 나 여섯 개 할인받았어, 여섯 개! 핵꿀이다, 핵꿀.
뿜.
나 그러면 느낌있게 fire one 띄운 상태에서 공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로 그냥 깔끔하게 공허 와 버렸고요. 자, 벌레들 다 잡는 거죠. 일 큐다!
오.
일 큐다! 일 큐가 왜 여기 있어?
일큐가 흑화했어.
아니, 나 뭐 했다고 이십이 킬이야 벌써.
오.
Incoming! 어, 나니! 세, 세 명이서 오는데?
어, 내가 지금 그러면 나갈게. 지금 탈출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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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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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내가 지키러 왔어. 뭐야, 막았네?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다시 그러면 들어가야 돼.
Six and a half hours later.
타이푼캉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타이푼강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나 지금 벌레 잡는 숫자까지 합해서 이십팔 킬이야.
와우.
와우.
보이드가 곧 터진다고 안 돼.
안 돼.
안돼! Void에서 쫓겨났어. 나 크리스탈 스물세 개.
<gasps>
바로 그냥 멋쟁이 갑옷 맞춰버리기.
따단.
해머 빌러 남은 걸 줘.
남은 거 다이아밖에 없어.
그러니까 다이아라도 줘, 이놈아.
남은 걸 줄게.
뭐지?
다이아밖에 없어.
넌 이미 죽어있다.
오케이. 데미지 티어 쓰리.
오마이와 무신데이루.
오!
<gasps>
까리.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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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잡았고, 호이자. 너도 잡았고.
저기 때문에 내가 녹아버려 보여.
응.
일로 와라 내 자원들이여.
내가 여기 침대 깰게 그냥. 오케이. 뚜시 뚜시. 가야, 가라, 가라. 가라.
킬은 내 거야.
가라.
파킬은, 파킬은 내 거야.
가라.
안 돼.
잡았다. 어느덧 사십 킬. 근데 벌레를 잡아도 킬수가 늘어나서 어 약간 뻥튀기 되는 게 있네.
리얼 리얼.
가라.
너도 일로와. 자, 죽어라. 티엔티로 깔끔하게. 두. 다시. 오케이, 여기 잡고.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으로 딱 마무리까지. 일로와, 일로와. 컷, 컷, 컷. 이제 노랑을 깨러 한번 가볼게요. 아니, 이거 운빨 스쿼드 생각보다 좋잖아. 지금 우리가 게임 시작한 지 십이 분밖에 안 됐는데 업그레이드도 지금 모든 게 다 풀 업그가 됐고, 이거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이게 바로 운빨 스쿼드.
아, 이거 상대팀에 다이아 주러 가시죠.
상대팀에 오랜만에 다이아 줄까? 어차피 옐로우 한 명 남았네.
아.
다이아몬드를 좀 주자. 우리가 서로 약간 나눔하는 정신을 가지는 거야. 어떻게 생각해?
어, 우리는 이웃 주민이니까.
그러면 이웃 주민에게 놀러가자!
이웃주민은 올라가 plunder를 가지고 가.
놀러가자. 헤이, 노노, 노노, 노노.
컨트롤. 아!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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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말고 여기다가 미리 이렇게 두자. 이렇게.
오.
그리고 나서 기지로 유도시키는 거야. 자, 옐로우 기지 쪽으로 몰이를 시작한다. 크앙 크앙 크앙. 무섭지. 옐로우 기지 쪽으로 빨리 빨리 빨리. 옐로우 기지로.
딱.
자, 차라리 지금 잡으면 옐로우 기지에서 스폰이 되잖아.
Later.
네, 에메랄드를 받아줘.
아, 안되겠어.
안 돼.
내가 그냥 깔끔하게 침대를 깰게 그냥.
내 plunder를 받아줘.
내 눈덩이를
오,
안 돼, 돌이 있다고 돌.
받아줘. 내.
plunder를 받아줘.
깨지 마요.
안돼 안돼 안돼. 침대 깨줘야 돼.
안 돼.
자, 마지막 이 친구 이제 다시 태어날 거란 말이야.
네.
마킬 내꺼, 마킬 내꺼, 마킬 내꺼, 마킬 내꺼, 내꺼!
맞아. 아!
이로써 오십사 킬로서 총 백육 킬. 이것이 바로 운빨 스쿼드.
어. 아, 한번 심뽀 찜뽀.
심포 찜포 우프 우프 심포 찜포 우프 우프.
오, 오, 오.
나만 빼고 다 void 갑옷. 너무해.